안녕하세요. 다육에 반한 연입니다. 제가 어저께 우리가 언박싱 주문한 언박싱 했던 다육이 오늘 다 심었답니다. 자, 이렇게 요 아이. 근데 이름을 몰라요. 요 아이가 뭘까요? 혹시 이름 아시는 분 이름 좀 알려주세요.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아주 심느라고 아주 허리가 휘청했답니다. 요 아이. 요 아이도 이름 몰라요. 이름 다 몰라요. 이름이 없어서 싸게 산 거예요. 그리고 요 아이 개수만 많아요. 얘는 조금 대품, 조금 큰 아이. 얘도 이름 모릅니다. 요 아이, 그리고 요 아이, 요 아이랑 둘이 너무 닮았죠. 거의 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. 이름 아시는 분 이름 댓글로 이름 좀 남겨주세요. 그리고 요 아이는 쌍두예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조금 대품인데 얘도 이름은 모릅니다. 그리고 요 아이, 이게 창들은 보면 전부 비슷비슷 해가지고 그 아이가 그 아이 같고 너무 비슷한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. 그리고 얘는 좀 입장이 오동통하니 생긴 아이예요. 얘도 이름 모른답니다. 그리고 요 아이, 요 아이는 입장에 이름이 있더라고요. 소미티라고 써져 있어요. 소미티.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에요. 그리고 또 요 아이도 있는데 얘도 이름 모릅니다. 혹시 이름 아시는 분 알려주세요. 오늘은 이렇게 다. 그리고 또 이제 뿌리가 안 좋아서 심지도 못하고 지금 뿌리 정리해서 말리는 아이들도 있고 그렇습니다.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